어? 막 그 시기에 아버님도 알잖아. 그냥 어? 설렁 설렁설렁 그냥. 어. 근데 아버님은 그나저나 뭐 또 사무실 갈 거 아니야? 사무실 뭐 에어컨은 잘 작동하나? 중국 아, 왜 또? 아, 퇴원? 어. 아, 오래간만에 또 추석받아. 아, 갈비는 잘 안 붙을 건데 한 6개월 가던데. 우리 저 시골에 어머님 이렇게 일하시다가 시골도 일하다가 이렇게 그 저기 뭐냐 이렇게 리어커 같은 거에 이제 가슴 찌고 하니까 이 갈비대가 나가더라고. 이렇게 어? 그러니까 이게 몸으로 다- 그렇지. 이게 해서 뭐 들고 가다가 자빠져 갖고 이렇게 엎어져 갖고 어 갈비대 나가고 막 한 3일 동안 전화 와 낑낑거리고 나 몸살 난 줄 알고. 근데 막 이게 저 가면은 저거야 저기 몸살 갖고 몸살이 아니라 금 같대. 막 팅팅 붓잖아 막 몸이 막 그냥 아우 그게 6개월 넘게 하는 것 같아. 이게 막 한참 가더라고. 아무튼 아, 어. 아, 아이고 다행이네. 아, 보험. 아, 아이 그.